2021년 5월 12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출이집트기 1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엘림에서 출발해 엘림과 시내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그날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둘째 달 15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에서 고기 삶는 솥 주위에 둘러앉아 먹고 싶은 만큼 빵을 먹을 때 여호와의 손에 죽는 게 나았을 텐데 당신들이 우리를 이 광야로 끌고 나와 이 온 회중이 다 굶어 죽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하늘에서 비같이 먹을 것을 내려주도록 하겠다. 그러면 백성들이 날마다 밖에 나가 그날 먹을 만큼을 거둘 것이다. 내가 백성들을 시험해 그들이 내 율법을 지키는지 보도록 하겠다. 그러나 여섯째 날에 거두는 것은 다른 날보다 두 배를 거두어야 한다. 그리하여 모세와 아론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또 아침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분께 원망하는 것을 그분이 들으셨다. 우리가 누구라고 너희가 불평하는 것이냐. 모세는 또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저녁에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시고 아침에 빵을 주어 먹게 하시면 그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분께 원망하는 소리를 그분께서 들으신 것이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가 우리에게 원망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원망한 것이다. 모세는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십시오. 여호와 앞에 나오라. 너희가 원망하는 소리를 그분께서 들으셨다라고 말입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는 동안 그들이 광야를 쳐다보니 구름 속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구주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우리 예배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아멘.
할렐루야. 5월 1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지 뮬러는 독일 태생의 영국 선교사입니다. 영국에 무슨 선교사가 필요했는가 싶지만 예전 산업혁명 당시 영국의 브리스톨 지방에서는 급격한 산업화가 이루어지는 동안 부모를 잃은 많은 고아들이 생겨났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학교도 못 가고 아주 싼 임금을 받으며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있었던 것을 보고 조지 뮬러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사역하면서 고아원 5개를 짓고 주말이면 이 아이들을 주일학교를 통해 성경을 가르치고 영어로 글쓰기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을 때는 3,000명 정도를 고아원에서 돌봤고 총 2만 명의 고아를 돌본 놀라운 기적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조지 뮬러의 인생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매일매일의 양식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정부기관이나 다른 단체의 도움을 받지 않고 5만 번의 기도의 응답을 받은 그답게 그는 기도로 이 고아원을 운영했던 것이죠. 실로 하나님께서 이 많은 고아들을 먹이신 것은 조지 뮬러의 살아있는 체험이자 영원한 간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야 될 하나님의 모습 중에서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의 면모가 있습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 만나의 역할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늘 양식을 먹고 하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엘림에서 출발해 엘림과 시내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그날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둘째 달 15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에서 고기 삶는 솥주위에 둘러앉아 먹고 싶은 만큼 빵을 먹을 때 여호와의 손에 죽는 게 나았을 텐데 당신들이 우리를 이 광야로 끌고 나와 이 온 회중이 다 굶어 죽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림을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이때는 이집트에서 나온 지 약 45일 정도 된 때였는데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온 양식이 그만 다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에게 한 가지의 결여가 생기고 그 결여된 한 가지에 집중하다 보면 저급해지기 쉽습니다. 먹을 것이 떨어져서 온통 먹을 것 생각만 하면 먹는 욕구밖에는 결국 남지 않게 되는 것이죠. 사실 이런 때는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과거 이집트에서 자신들이 배불리 먹던 때를 회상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런 원망 가운데 그들의 그 거친 내면이 그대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집트에서 그들의 노예 생활 중에는 더 심각하고 더 참담한 일들이 얼마나 많았었습니까? 그들이 파라오의 종으로 있으면서 감독들의 눈치를 보고 매일 육체의 중노동을 해야만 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최소한의 인권도 없이 자유나 인생의 참된 기쁨도 다 희생을 당하고 희망 없이 살아오지 않았던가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과거가 좋다고 회상은 하고 있지만 사실 그들이 이집트에서 고기가마 곁에서 떡과 고기를 배불리 먹을 수 있었던 것은 1년에 한두 번도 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고기 반찬, 그것은 파라오의 생일이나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능력으로 그들은 출애굽을 하고 그 지긋지긋했던 노예 생활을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배고픔을 현재 견디다 못해 비참한 옛 생활을 그리워하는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몸이 출애굽은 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이집트에 묶여 있는 모습입니다. 과거에 제약된 생활, 그 옛 생활을 동경하다 보면 헛된 착각 속에 우리도 이처럼 빠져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자세로 믿음을 가지고 현재를 해석하고 미래를 소망하지 않으면 우리는 늘 과거의 습관에 붙잡힌 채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불평과 원망으로 쉽게 돌아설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자는 자신이 진 십자가와 다른 사람들의 십자가를 결코 비교하지 않습니다. 내 형편이 좋다 나쁘다, 그것은 비전에 가득 찬 사람들이 품어야 될 마음이 아닙니다. 오늘도 자신의 목적지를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하늘에서 비같이 먹을 것을 내려주도록 하겠다. 그러면 백성들이 날마다 밖에 나가 그날 먹을 만큼을 거둘 것이다. 내가 백성들을 시험해 그들이 내 율법을 지키는지 보도록 하겠다. 그러나 여섯째 날에 거두는 것은 다른 날보다 두 배를 거두어야 한다.
하나님은 원망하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도우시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그들의 원망을 들으시고는 아침에는 만나를 비같이 내려주시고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진에 덮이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실로 상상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광야에서 이런 음식을 구한다는 것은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만나를 하늘에서 비같이 내려주시고 또 동풍을 불게 하셔서 메추라기를 진에 덮이도록 해주심으로 양식 문제를 순식간에 해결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특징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늘에서 비같이 내려집니다. 그리고 언제나 먹고 남음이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원망하는 자들을 마땅히 징계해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놀라운 은총을 베푸시는 기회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양식을 얻기 위해서 예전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던 때처럼 비인격적인 대접을 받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광야에서 굶주리지 않도록 필요한 것을 적기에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5일 만에 가지고 온 양식이 다 떨어졌을 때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만 계셨을까요? 아니지요. 하나님에게는 만나가 준비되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불평하고 만나를 받은 것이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면 우리는 우리의 준비가 끝이 나는 그 자리에, 우리의 필요가 생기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이미 만나를 예비해 놓으셨음을 기대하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이 만나를 그들이 불평하는 그때 며칠 동안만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를 때까지, 그 땅에서 난 곡식을 먹을 때까지 하나님은 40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아니하시고 만나를 매일같이 내려 주셨습니다. 이걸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은혜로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불평하며 하나님의 것을 받겠습니까? 아니면 기대감으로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채우실 하나님을 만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 속에서 은혜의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모세와 아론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또 아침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분께 원망하는 것을 그분이 들으셨다. 우리가 누구라고 너희가 불평하는 것이냐. 모세는 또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저녁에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시고 아침에 빵을 주어 먹게 하시면 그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분께 원망하는 소리를 그분께서 들으신 것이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가 우리에게 원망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원망한 것이다. 모세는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십시오. 여호와 앞에 나오라. 너희가 원망하는 소리를 그분께서 들으셨다라고 말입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는 동안 그들이 광야를 쳐다보니 구름 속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잘 믿지 못했습니다. 인간적으로 자신들의 처지를 생각해 볼 때 너무 막막해서 광야에서 영락없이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을 인도해 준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던 것이죠. 모세는 그들이 하나님을 세우신 지도자들에게 하는 원망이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큰 죄임을 지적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의 마지막 이 부분에서 마음에 새겨야 될 하나님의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에 있는 백합화도 입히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하물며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 하는 문제인 것이죠. 우리를 위해 사랑하시는 독생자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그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은사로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는 먹고 마시는 가장 기본적인 현실의 문제에서부터 하나님이 친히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하루하루를 믿음의 최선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부터 식사 기도를 하는 그 마음의 태도와 자세부터 달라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오늘 광야와 같은 나의 인생 가운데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만나이고 메추라기다 라고 고백하며 기쁨으로 하나님의 귀한 잔치 가운데 머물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군대에서 하는 말 중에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을 수 있어도 배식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을 수 없다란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먹는 문제는 사람들에게 예민한 민생 문제입니다. 잘못하면 먹는 문제로 인해 사회가 분열되고 인간의 삶이 저급해질 수도 있습니다. 음식 끝에 마음 상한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 우리가 경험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먹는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존귀한 자임을 깨닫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하늘 양식을 통해 이 땅에서 우리가 영혼과 육체가 먹고도 남을 만한 양식을 공급하시는 아버지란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오늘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육신의 양식으로 만족하며 이 땅의 백성으로 머물지 않고 하늘 양식으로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40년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이신 것은 하나님이 먹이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아버지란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것임을 저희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배웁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지게 하시고 하늘 양식 바라보며 만나와 메추라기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만끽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